너무 오랜만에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. 그죠?
네.
<laughs> 딸아이가 독감에 걸렸어. 유행 선두주자. 그래서 집에서 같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.
네.
방에 예쁘게 붙일 크리스마스 엽서를 한번 그려보려고요. 크리스마스 리스. 스케치를 먼저 할게요. 우리 후다다다다닥 빨리 예쁘게 한번 해볼까요?
네.
좋아요. 아, 귀여워. 다가 그린 거 너무 귀여워요. 아, 독감 걸리니까 어때요?
힘들긴 한데 영상 보니까 좋은 게 아니라 오늘 유치원을 안 가잖아요.
네.
그래서 약간 속상해요.
네. 어이구, 진짜예요?
진짜 느껴요.
엄마 기분 좋으라고 한 소리 아니죠?
네.
오.
섞어야 될까, 색을? 아, 근데 굳이 배경에 그렇게 많은 힘을 쏟고 싶지가 않아요.
저도인데요.
<laughs> 통했네요.
그거 영상 촬영하는 거예요, 엄마? 진짜 영상 촬영?
엄마 지금 영상 촬영하는 거잖아.
우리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이었어?
<laughs> 아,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은 아닌데.
아니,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이라고 하자.
응.
이 놀이로.
그래, 좋아. 우리 지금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이야.
이거 머리 아니에요.
뭔가요?
장식이에요.
잠깐만, 이거 좀 두껍게 해야 될까요?
아니요.
엄마 그냥 혼자 한 말이에요.
짜잔.
와!
왜요, 엄마?
멋져서요. 오, 예쁘다.
약간 이 동그래야 되는데 스케치한 의미가 없어졌네?
여기 풀이 내려오게 디자인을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.
네.
이것 좀 보세요. 여기 풀이 내려오게 디자인을 해본 거예요. 지금 진짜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거야?
아, 네.
그림이 하다 보면 내 맘대로 안 되거든. 그래도 괜찮아요. 재밌게 하면 되죠, 그죠?
근데 저는 사람 그릴 때 제 맘대로 돼요.
아, 진짜요? 멋진데? 다는 다 마음대로 다 됐어? 그림 그릴 때?
네.
우와, 그거 진짜 어려운 건데.
엄마, 이거 써.
고마워.
써도 돼.
아, 고마워.
아, 뭐 안 돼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라고요. 열매가 빨강이어야지 어울리겠죠?
네, 그래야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좀 나겠죠?
이 크리스마스 다음에 또 화장품 그리기가 한 번 더 있거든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영상 촬영을 한 번 더 해야 돼요.
아, 그래야 되는구나. 좋아요. 너무 밝아졌네.
엄마, 그림 잘 그린다.
엄마 그림 잘 그려?
응.
고마워, 칭찬해주고.
두껍게 해야 되지 않을까? 그치? 두껍게 해야 좀 예쁠 것 같아.
예쁜 거 말고 멋진 것도 좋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엄마, 나도 티니핑 이제 안 좋아해.
그럼 뭐 좋아해, 이제? 마이리틀 어쩌고 좋아해?
응. 마이리틀 포니.
아, 포니. 응, 이제 다 한 것 같은데, 엄마? 좀 뭔가 좀 괜찮지 않아?
엄마, 리본 그려.
아, 엄마 마지막 킥이 있어, 엄마가 생각한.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리본 그리고 해줄게.
그냥 막 찍어요.
오, 좀 풍성해진 것 같아. 그치?
응.
야.
그래도.
여기에 이제 리본을 이렇게 달 거예요. 리본을 이렇게.
엄마 손 왜 이렇게 늙어 보이지?
난 안 늙어 보이는데.
다 이렇게 해봐.
자, 이제 여기에 뭐를 할 거냐? 그리고 써봐봐. 그러면은 이제 얘를 떼서 다도 끝났어요?
응.
잘했어요. 얍, 얍, 됐다. 다 그거 너무 예뻐요. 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 적어도 될까?
좋을 거예요.
적을 거야? 쿠팡에서 샀어요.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붙이고 싶어요.
됐다.
아, 예쁘네. 행복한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 컬러로 했네. 너무 멋지다, 다야.
뭔가 된 것 같지 않아요?
진짜인데요?
<laughs> 그치, 리본이 됐죠?
뭐가 됐어요? 네, 아니, 저도 해주세요.
아, 당연히 해드리죠.
이렇게 또 붙여서. 다 거도 리본 해줘요?
네.
단 어디에다 리본 하고 싶어요?
아니, 여기요.
거기요? 좋아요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어때요? 오! 진짜 귀엽다, 그치?
엄마, 잠깐만 여기 이렇게 잘라줄 수 있어?
응. 당연하지.
너무 예쁘지?
응.
바꿔. 엄마 거. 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